우리가 요한복음 마흔 번째 시간으로 목자와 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하여 참 많이 강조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우리는 영생에 이를 수 있다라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도 말씀하세요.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므로 망한다라고 말씀하시며 여호와를 힘써 하라고 우리에게 권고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써야 하는데, 하나님을 아는 일에 힘쓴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하나님께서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경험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이 우리가 신앙을 책으로 배우는 거, 사랑을 책으로 배우는 거 참, 예, 어떻게 보면 참 어리석은 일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론적으로 책으로 아무리 배워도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사라질 때에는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것처럼 보여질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들이 책으로 배우고 읽고 익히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살아낼 때, 아, 참 이렇게 하나님은 여러 가지로 역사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경험하면서 뭐 하는가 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하나님을 체험하며 하나님을 경험하는 지식이 없이 그냥 책으로만 문자적으로만 성경을 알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책으로 배우는 경우가 많아요. 오늘 본문에, 이, 오늘 본문이 아닌 어제 본문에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책으로 배우는 사람들. 그래서 성경을 열심히 연구하나 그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열심히 연구하나 누구에게 오지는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에게는 오지 않죠. 자기들이 생각하고 있는 고정된 관념이 있기 때문에 이, 이 말씀은 이런 거야 라고 딱 정해놓아 버리고, 그리고 이 말씀에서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지에 대한 그 말씀의 진의를 알려고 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안식일을 오히려 범하며 안식일을 우상 숭배하듯이 잘못되게 섬기고 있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올바르게 제대로 아는 일이 더 중요해요. 그러지 않으면 로마서 십 장 이 절의 말씀처럼 열심은 있어요. 누구에게요? 하나님께요. 근데 지식을 따르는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점점점 하나님과 멀어져요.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문을 통과하여 양의 우리로 들어가지 아니하는 모든 사람들은 절도요 강도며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누구든지 문으로 들어가지 문이 아닌 곳으로 들어가는 건 도둑이지, 도둑이 아닌 주인이 문 안으로 들어, 아니 다른 곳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없어요. 자기 집 문 자기가 문 따고 들어가지 <laughs> 왜 다른 곳으로 담을 넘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목자가 아닌 자들은 다른 곳으로 담을 넘어 들어간다는 거예요. 왜 그래요? 진짜 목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께서 이, 이 에스겔서에서도 보면 에스겔 삼십사 장에 우리 에스겔 삼십사 장 한 장만 읽어볼까요? 에스겔 삼십사 장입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 에스겔 삼십사 장 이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사 절입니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뭐가 없으므로요? 목자가 없으므로. 참 목자가 없으므로 그러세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는가 하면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그 목자들, 이스라엘의 거짓 목자들을 대적하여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양들을 찾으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고 좋은 꼴을 먹이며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양들로 살찌게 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참 목자가 오시어서 그 일을 하실 것이다. 누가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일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참, 우리의 참된 목자 되심을 기억하며 그 참된 목자를 따르는 자들이 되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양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어느 누구도 목자가 없어요. 우리는 다 양입니다. 양으로 앞선 양이 있고 뒤따르는 양이 있을 뿐인 거예요. 양의 특성은, 양의 가장 큰 특성 중에 하나는 눈이 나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로 앞에 있는 것 외에는 다른 걸 보지를 못해요. 눈이 굉장히 안 좋아서. 예전에 이천십삼 년인가 십사 년에 저 영국에서 마라톤 대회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기사를 보고 정말로 충격적이고 너무 재밌어서 그 기사를 스크랩해놨던 게 기억이 나는데, 마라톤 대회를 한 오천 명 이상 뛰었는데 일 등 외에는 이 등부터 마지막 꼴등까지 다 실격이었어요. 그러니까 완주한 사람은 딱 한 명, 일 등만 완주했어요. 왜 그랬는가 하면 일 등은 정해진 코스대로 뛰었는데 이 등부터 이 등이 그 정해진 코스를 이탈해서 다른 코스로 뛴 거예요. 착각을 해서. 근데 그 뒤에 따르는 삼 등부터 오천 등까지 전부 다 이 등 달려간 그 길을 달려간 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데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났었어요. 이천십사 년인가 그때. 그래서 일 등 외에 전부 다 실격이었어요. 되게 재밌는 기사여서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는데 마라톤 하는 사람들은 <laughs> 힘드니까 다른 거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앞에 사람 보고 뛰는 거예요. 그냥 앞에 사람 보고 죽으라고 뛰니까 앞에 사람이 잘못 가면 전부 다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아, 양이 그럴 텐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양은 앞서가는 목자의 음성을 따라서 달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목자만을 따라 달려가기 때문에 뒤에 있는 양들도 뭐예요? 다 앞에 있는 양 따라 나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생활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양들은 굉장히 눈이 안 좋아서 한 바로 앞에 있는 것만 보게 되고 또 하나 양은 면역력이 약하다 그래요. 그래서 목자들이 관리를 잘 안 해주면 병이 많이 생긴대요. 그리고 양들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낮에는 들판에서 먹이고 저녁에는 이 양들을 다 모아서 우리로 집어넣는데 이 목자들 여러 명이 돌아가면서 그 양들을 전부 다 한 우리에 넣고서는 불침번을 돌아가면서 쓴대요. 그러면 양이 섞일 거 아닙니까? 우리 안에서. 큰 우리겠지만 이 여러 명의 목자가 같이 양을 집어넣기 때문에 섞일 텐데 참 신기한 건 양이 눈이 굉장히 안 좋은 대신에 귀가 굉장히 밝대요. 그래서 자기 목자의 음성을 기가 막히게 분별을 한대요. 아이들도 저 놀이터 같은 데서 애들이 여러 명 놀아도 엄마가 부르면 자기 엄마 목소리는 기가 막히게 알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양들도 마찬가지로 자기 주인의 음성을 정확하게 기억한대요. 그래서 주인이 부르면 양들이 그 주인의 말을 듣고 쫙 따라 나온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문지기는 문을 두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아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각각 양들의 이름을 불러내시는데 그 양들이 그 음성을 들으면 뭐예요? 자기 목자의 음성인 줄 알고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이가 와서 부르면 오 절 말씀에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뭐예요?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양들이 뭐 하는 귀가 있어요? 들을 귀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서 끊임없이 말씀하시잖아요. 비유로 말씀하실 때마다 귀 있는 자는 들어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귀가 있는 거예요. 들을 귀가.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정말 진리의 말씀인가 아닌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생기는 거예요. 어떻게, 뭘 바탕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우리가 듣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아야 하고 이 말씀을 읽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이것이 바른 말씀인지 아닌지를 뭐하지 못해요? 분별하지 못한다니까요. 삼 절 말씀에 보면 문지기가 그 문을 열어준다 그랬어요. 문지기는 확인하지 않아요. 왜요? 목자가 부르면 양은 가기 때문에. 알아서. 오늘 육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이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더라. 왜요? 바리새인들 그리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누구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해요. 그러면서 그들은 자기들이 누구의 후손이라고 자랑하고 있다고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셨어요? 너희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면 아브라함의 행위를 할 것이나 너희들을 보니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나를 멀리서 보고 기뻐하며 환영했는데 너희들은 나를 죽이려고 든다. 너희들을 보니 너희들은 너희들의 아비 사단을 따라 마귀를 따라 하는구나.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구 장의 말씀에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사람은 생각해 보세요. 날 때부터 소경인데 성경을 읽었겠습니까? 아니면 누가 그를 가르쳤겠습니까? 아니거든요. 거린 생활을 하고 날 때부터 소경이었던 사람일 거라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 눈을 뜨고 나서 예수님을 알아보기 시작해요. 그리고 누구의 음성을 들어요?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요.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러니까 내가 믿기를 원하나이다. 그가 누구십니까? 내가 바로 그 인자다. 그러니까 그가 대번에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엎드려 절하잖아요. 소경되었던 사람이 예수님을 어떻게 알아요? 말씀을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그 사람은 곧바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앞에 절하잖아요. 그런데 날 때부터 눈을 뜨고 태어나서 일평생 말씀을 읽었고 이 성경을 말씀을 성, 하나님을 말씀으로 배운 이 사람들은, 성경을 책으로 배운 이 사람들은 누구를 믿지 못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듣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해요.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일 중요합니다. 성경을 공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왜 읽고 왜 공부합니까? 이유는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함이에요. 이걸 공부해서 우리가 무엇인가 대단한 성경 박사가 되기 위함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기 위해 필요한 말씀이지 그것이 아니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거 많이 알면 뭐 하겠어요? 이 말씀대로 살지 않는데. 우리나라 초기 기독교 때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백여 년 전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와 지금하고 차이는 하늘과 땅이에요. 우리나라 초기에는 성도들이 이 성경책, 온전한 성경책을 읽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성경책 전체 성경책이 다 읽질 않았기 때문에 쪽복음이었고, 그리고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잘 몰랐기 때문에 배우는 것도 쉽지 않았어요. 목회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신학도 그 당시에는 완벽하지 않았어요. 지금보다도 신학이 굉장히 허술했고요. 그런데도 그때 당시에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신앙은 진짜 신앙이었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그들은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었어요. 그걸 옛날 목사님들은, 그때 성도님들은 순수했다라고 말을 해요. 순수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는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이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기보다는 이 말씀을 많이 알고 많이 듣고 많이 공부해서 성경 지식은 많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많은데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람의 말로 듣는 거예요. 목사의 말로 듣고 사람의 말로 듣고, 그러니까 뭐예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주일 저녁에도 여호와 앞에 상이라 하신 말씀을, 에스겔 말씀을 사십일 장 말씀을 말씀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며 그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통해 은혜를 받아야 되는데 그런 은혜가 없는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성경을 아무리 많이 공부하고 읽고 배우면 뭐 하겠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만큼 성경 공부 많이 하는 나라가 없다니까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거의 top class예요. 성경 공부하는 데는 아주 이골이 난 사람들이에요. 근데 대한민국 사람들만큼 예수님을 안 닮아 있는 사람도 없을걸요. 성경 공부를 하지 말자는 말이 아니에요. 성경을 읽지 말자는 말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나타나야 돼요. 바울이 고린도전서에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이 있느니라. 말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이라도 순종하며 살아갈 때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를 에클레시아 헬라어로 그렇게 불러요. 부르심을 받았다 그런 말이에요. 세상 가운데서 저 세상의 세상 사람들의 생각과 세상 사람들의 시선과 세상 사람들의 귀를 가지고 살던 우리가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그 음성을 듣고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계시록의 말씀처럼 그 목자가 어디로 이끌어 가시든 그 양은 그리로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든 가는 거예요. 왜요? 목자가 가자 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믿을수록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누구와 비슷해져가고 닮아져가요? 예수 그리스도와 비슷해가고 닮아져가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고 성경을 많이 읽고 말씀을 많이 배우는데 내가 예수님, 내 생활은 내 언어 생활, 내 신앙생활, 내 모든 언행심사는 예수님을 닮아 있지 않다면 우리는 조금 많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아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른다는 건 그 말씀을 다 알아서 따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그 음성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믿는 사람은 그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해도 그 말씀에 뭐예요? 순종하며 살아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다 보면 나중에 가서 깨닫게 되어지는 경우도 더 많아요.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고, 아, 왜 이렇게 하라 그러는 거야? 나는 그러고 싶은 마음이 없고 나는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는데 왜 성경은 이렇게 하라는 거야? 그러면서 마음이 무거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을 수는 없겠고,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다 보면 내가 지식적으로 이해되지 않고 동의되지 않아서 하고 싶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순종하였을 때 나중에 가보니 그제 가서 내 신앙이 이렇게 자라서 보니까 아, 하나님이 그래서 하라고 하셨구나. 그렇게 느끼게 될 때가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중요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되고 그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 말씀을 공부해야 합니다. 그게 필요 없는 작업 아니에요? 너무 중요한 작업이에요. 그러나 그걸 한 이 목적은 순종하기 위함이에요. 더 하나님을 많이 알기 위함이에요. 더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함이에요. 오늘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는 삶을 사시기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그 경험이 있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가면 해갈수록 정말 하나님을 경험한 그 내가 만난 그 하나님에 대한 간증이 풍성해지며 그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음성을 모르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그 음성을 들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